안녕하세요. 십팔 점 오 도입니다. 성윤겸이 궁금합니다. 성윤겸은 돌아올까요? 성윤겸은 동생 도겸에게 대체 왜 그랬던 걸까요? 성윤겸의 대의라고 했는데 대체 이게 뭘까요? 뭐 하고 있는 걸까요? 이번 영상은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동생 도겸이 위기에 빠진 구덕이 때문에 청나라로 갔고 거기서 형 성윤겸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복장이 일꾼 복장이죠. 청나라 성벽 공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동생 도겸이 빨리 돌아가자고 하죠. 성윤겸은 그런 동생 성도겸을 아주 차갑게 대합니다. 나는 죽었다고 하죠. 성윤겸이라고 하는 호패마저 도겸에게 던지고 돌아섭니다. 따라가질 않죠. 대의를 위해서는 어쩔 수 없다라고 합니다. 성윤겸은 몸에 새긴 글씨가 있습니다. 일심이죠. 하나의 마음입니다. 왜 일심이라고 낙인을 찍었을까요? 성소수자인 자신과 일심의 멤버들은 노비보다 더 천대받는 존재로 정체성이 부정당하는 그런 존재들이었습니다. 일심은 한마음인데요. 하나의 마음으로 서로 지지하고 연대한다는 의미이고 약속일 겁니다. 운명을 함께한다는 상징이기도 하겠죠. 또 변치 않는 마음과 자신들의 헌신을 의미할 겁니다. 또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윤겸의 몸에 새겨진 일심은 자신의 삶을 하나의 목적에 바치겠다라고 하는 다짐도 갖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윤겸이 대의라고 말했던 것이겠죠. 하나의 목적에 바치고 대의에 바치겠다는 결심입니다. 그게 일심으로 보입니다. 자신의 신분과 특권을 버리고 정체성이 부정당하는 그런 억압받는 자들과 하나가 되겠다고 하는 선언이죠. 그걸 잊지 않기 위해서 자신의 몸에 그 흔적을 새긴 걸로 보입니다. 그걸 위해서 비밀 공간을 만들어서 자신과 같은 성소수자들을 모아서 공동체를 만들었죠. 무술훈련을 시켰습니다. 천대받고 억압받는 사람들이 최소한으로 자신을 지킬 수 있도록 돕고 싶었던 게 목적이었습니다. 그게 들켰던 거고 조선에서 쫓겨나야 됐습니다. 성윤겸과 구덕이 천숭이는 각자가 꿈꾸는 세상이 있습니다. 당시 시대상에서 억눌린 사람들이죠. 핍박을 받고 사람다운 삶을 살지 못하며 박해받는 사람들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냥 그걸 운명으로 받아들이며 살았던 사람들인데 세 사람은 자신의 처지에서 꿈을 꾼 사람들입니다. 노비 구덕이는 자신에게 운명처럼 주어진 옥태영의 삶을 살면서 옥태영의 꿈을 따라가고 있죠. 그리고 마침내는 자신이 고백한 것처럼 아씨의 꿈이 바로 구덕이의 꿈이 됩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 구덕이의 꿈은 단지 노비에 대한 것이 아니었죠. 양반이었던 동서를 구하면서 이제 옥태영 아씨의 꿈이 제 꿈이 되어가네요 라고 했는데 그게 보편적인 꿈으로 확장이 된 겁니다. 억압받는 모든 사람들이 억울해하지 않는 그런 세상에 대한 꿈이 된 거죠. 구덕이가 천숭이의 꿈을 지지하면서 자신 때문에 꿈을 포기하는 것에 속상한 이유도 그렇죠. 자신의 첫사랑인 천숭이가 서자라고 하는 아픔을 털고 전기수의 삶을 사는 걸 바랍니다. 이유는 그게 천숭이의 꿈이기도 하지만 꿈 같은 세상, 판타지로라도 보여주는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사람답고 자유로운 그런 세상에 대한 꿈이 판타지 같잖아요. 판타지처럼 그런 세상을 꿈꾸는 게 천숭이였고, 그런 천숭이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다른 세상을 들여다볼 수도 있고 그걸 꿈꿀 수 있었다는 게 구덕이는 좋았겠죠. 그건 또 천숭이가 그토록 구덕이를 사랑하는 이유기도 했습니다. 허구 속의 구름 같은 이야기고 환상일 것만 같은 상상이 구덕이에게서 사실이 된 거니까요. 구덕이는 소설 같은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천숭이에게는 실제하는 이야기입니다. 자신의 모든 걸 버리고 자신을 죽이면서까지 구덕이를 구해주고 서방이 되고 싶은 이유입니다. 보이는 꿈, 그 세상의 실존이 바로 구덕이니까요. 그래서 천숭이가 몸에 일심이라고 하는 글을 새긴 건 아주 의미가 있습니다. 비록 남편인 성윤겸을 흉내는 거지만 그건 바꿔 말하면 구덕이를 향한 일심을 새긴 겁니다. 자신의 평생에 변치 않고 한마음으로 바라며 살겠노라고 하는 천숭이의 마음을 이중적으로도 담고 있는 거죠. 천숭이에 새겨진 일심은 오직 구덕이만 바라보며 살겠다고 하는 각오입니다. 그래서 새로 찾은 아버지도 버리게 되고 자신이 가졌던 그 명예와 인기와 모든 것들을 다 죽이고 실제로 자신이 죽었다라고 하면서까지 구덕이에게 오잖아요. 그게 천숭이에겐 대의였던 겁니다. 일평생을 하나의 마음으로 하나만 바라보고 살겠노라고 한다면 그게 바로 그 사람의 일생의 대의 아니겠습니까? 평생의 꿈이고 헌신이고 평생에 따를 일이니까요. 성윤겸의 몸에 새겨진 일심도 그랬던 겁니다. 억압받는 자들 중에서 사람 축에도 들지 못하는 성소수자들을 위해 살겠다고 하는 헌신이죠. 은밀한 장소를 만들었던 것도 자신들만의 작은 세상이었습니다. 사람 대접을 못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위한 최소한의 공동체였습니다. 조선은 이미 쫓기는 신세가 된 나라고요. 청나라는 당시로서는 개방된 나라고 서양 문물을 받아들인 열린 사회였죠. 조선보다는 덜 엄격하거나 더 복잡한 사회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었을 것으로 보이죠. 공공연하게 허용되거나 지지를 받는 건 아니지만 조선과는 다른 문화적 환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윤겸은 그들을 위한 공동체 공간을 그곳에서 만들려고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피난처를 만드는 거죠. 조선에서조차 버림받은 사람들이 청나라에서 그나마 사람답게 살 수 있도록 공동체를 만들어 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비밀 경로도 만드는 것으로 보이죠. 조선을 방문하고 구덕이를 모른 채 했던 것도 그런 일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공동체는 조선에 있을 때보다 더 실용적으로 생존할 수 있는 기술도 가르쳐주고 지식도 가르쳐주고 자신을 보호하는 무술을 가르치는 그런 일도 있겠죠. 새로운 삶을 살도록 돕는 공동체를 만드는 꿈을 꾼 것으로 보입니다. 새로운 사회 모델을 꿈꾼 것으로도 보일 수 있겠죠. 어쩌면 강대국인 청나라의 문화와 사상을 융합하면서 조선에서의 변화도 꿈꿨을까요? 망명자 네트워크를 만들어가고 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한결같은 마음으로 꿈꾸는 윤겸이의 세상이었죠. 그게 소외받는 사람들을 위해서 자신이 살아가야 하는 이유이자 가치이고 대의라고 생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들키면 내가 준비한 것들이 수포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것도 그 공동체를 말하는 게 아닌가 싶고요. 그 일을 위해 자신을 버렸던 거죠.
부인도 아우도 아비도 없고 오직 그 소외된 자들이 자신의 가족이라고 생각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돌아갈 수 없는 이유도 그들을 위해 살기로 했기 때문이죠. 특히 자신은 성윤겸이 아니라고 했던 거, 네 형님이 죽었다고 생각하라고 하는 대목은 의미심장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나오는 모든 인물들이 가짜 이름으로 살고 있거든요. 구덕이는 옥태영이라는 이름으로 살고 있고 천승휘는 이제 성윤겸이라고 하는 또 다른 가짜 이름을 갖고 살아갑니다. 그렇게라도 해야 살아가는 거니까요. 성윤겸의 이름은 현감의 아들이자 옥태영의 서방인 사대부 가정의 장손입니다. 성윤겸은 그게 진짜 자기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닌 거죠. 그 껍데기를 벗고 진짜 자신의 속사람으로 살겠다는 의지입니다. 예전에 시스템에 의해 가면을 쓰고 살아가던 네 형님은 죽었다고 한 이유입니다. 일심을 위해 살기로 한 겁니다. 이건 결국 나머지 두 사람의 변화도 예상하게 합니다. 처음에는 소심하고 숨어서 살았던 인물들이 결국 세상에 자신의 본질을 숨기지 않고 가짜 이름에 숨지 않고 당당하게 선다는 걸 암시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신의 진실이 드러나는 것이 여전히 무섭고 두려워서 마음 편하게 잘 수 없던 가짜 옥태영이 아니라 구덕이로 서는 거죠. 양반인 옥태영이기 때문에 꿈을 꾸는 게 아니라 숨기지 않고 진짜 자신을 드러내고도 당당하게 옥태영의 꿈을 이뤄가는 걸 의미하겠죠. 물론 여기에는 구덕이가 자신의 신분을 노출할 것인지 말아야 할 것인지 그렇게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에 몰리게 될 겁니다. 일심이 새겨진 성윤겸은 이전에 역모라고 하는 오해로 인해 도망을 갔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버젓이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언제든 누군가가 문제 삼을 이유가 있죠. 천승휘가 위험한 이유입니다. 성윤겸이 돌아올 수 있는 이유일 것도 같습니다. 이전에도 이름이 갖는 의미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만 나는 더 이상 성윤겸이 아니라고 말했던 건 일심을 위해 살겠다는 의지고 그건 구덕이 역시 일심을 위해 살겠다는 용기가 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성윤겸의 일심은 구덕이에게도 같은 일심이죠. 일 편 시작에서 구덕이가 끌려가면서 서방이 둘이라고 하고 노비 주제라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흉을 보고 욕을 하고 돌을 던졌거든요. 그 말을 들으면서도 의연하게 걸어갔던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시스템이 결국에는 새 인물의 그 진실과 당당함에 수긍할지 타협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억압받던 인물들이 더 이상 이름 뒤에 숨지 않고 결과가 어떠하든 당당하게 세상에 자신의 진짜 이름으로 살아간다고 하면 그건 진정한 새 인물들의 해방이고 비로소 구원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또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십팔 점 오 도였습니다. 옥씨부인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